안녕하세요. 우분투와의 동고동락입니다. 이번 시간은 MySQL 혹은 MariaDB에서 파일로 백업받는 방법과 백업받아 놓은 파일로 복구하는 방법을 다루겠습니다. SQL 쿼리를 작업할 디렉토리로 이동하겠습니다. 백업할 디렉토리를 생성하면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MySQL 명령어 대신 MySQL dump 명령어를 사용하고 그 뒤에 direct 기호와 함께 백업받을 파일명을 적어주면 해당 파일로 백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생성된 Backup SQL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지정한 데이터베이스가 SQL 쿼리문으로 덤프되었습니다. 모든 데이터베이스를 다 백업받으려면 특정 데이터베이스 이름 대신 All Databases 옵션을 주면 됩니다. 매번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해서 좀 귀찮습니다. 물론 실행 명령어의 P 옵션 뒤에 비밀번호를 적어줄 수 있는데 보안상 안 좋습니다. 홈 디렉토리 밑에 .my.cnf 파일의 옵션 정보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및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이모지 문자를 사용할 수 있게 기본 character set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계정만 접근할 수 있게 권한을 변경해주면 좋습니다. 비교를 위해 기존 방식대로 실행 명령어를 타이핑해 보겠습니다. .my.cnf 파일을 설정했으므로 이제 U 옵션과 P 옵션을 생략하고 바로 접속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비밀번호도 물어보지 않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이름 뒤에 백업받을 테이블을 특정할 수 있습니다. History 테이블, LTS 테이블, 이모지 테이블만 덤프 떠보겠습니다.
반대로 특정 테이블만 덤프에서 제외할 수도 있습니다. Ignore table 옵션에 설정하면 되는데 제외할 테이블이 더 있다면 Ignore table 옵션을 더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덤프 뜬 파일들의 목록을 보겠습니다. 이들 SQL 파일에는 데이터뿐만 아니라 테이블 생성 쿼리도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데이터만 백업받고 싶다면 No Create Info 옵션을 주면 됩니다. 반대로 데이터는 제외하고 테이블 생성 쿼리만 백업받고 싶다면 No Data 옵션을 주면 됩니다. 주기적으로 백업을 받아야 한다면 SQL 파일에 날짜 정보가 포함되어 있으면 좋습니다. 백업 날짜가 파일명에 자동으로 붙게 shell 명령어를 추가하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를 매일 백업 받는다면 파일 수도 많아지고 용량도 늘어나게 됩니다. Gzip으로 압축도 같이 진행되게 실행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압축 결과 약 22%로 용량이 줄었습니다. 이번에는 압축하면서 백업 받은 SQL 파일로 복구해보겠습니다. 압축을 풀면 동일한 SQL 파일이 있으므로 SQL 파일을 먼저 삭제하겠습니다. SQL 쿼리를 실행하려면 압축을 먼저 풀어야 합니다. Gzip 파일의 압축을 풀면 자동으로 gzip 파일은 삭제됩니다. 혹시 gzip 파일을 유지하고 싶다면 K 옵션을 주면 됩니다. 복구 전에 덤프 떠진 SQL 파일을 열어보겠습니다. Drop table로 테이블을 제거하고 다시 생성한 후 insert문으로 데이터를 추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데이터베이스의 기존 데이터들을 굳이 제거할 필요 없이 바로 복구해도 덤프 떴던 파일로 정상적으로 복구됩니다. MySQL 명령어 뒤에 redirect 기호와 함께 복구할 파일명을 적어주면 됩니다. Cronjob에 매일 새벽에 백업받게 스케줄을 걸어주겠습니다. Cronjob을 편집할 기본 에디터는 nano인데 저는 vim 편집기로 하겠습니다.
가장 사용이 적을 시간대인 새벽 3시마다 매일 백업받게 설정하겠습니다. Path가 잘 안 먹을 수도 있으므로 전체 경로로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보안상 비밀번호가 노출되지 않게 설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my.conf 파일의 옵션들을 설정해놓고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Cronjob에 설정된 스케줄 목록은 L 옵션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cronjob은 계정별로 관리됩니다. root 계정의 작업은 sudo를 사용해야 합니다. 지금의 작업으로도 충분히 잘 작동하지만 DB Backup 파일들이 너무 많이 쌓여서 디스크 용량을 많이 차지할 수 있습니다. 30일 이전에 Backup 받아놓은 파일을 지우는 로직을 추가해서 shell 스크립트로 작성하고 이를 cronjob에 설정하는 것으로 수정하겠습니다. Backup 경로를 변수로 설정하겠습니다. Backup 경로에 압축해서 덤프를 뜨는 스크립트를 작성하겠습니다. 30일 이전에 Backup 받았던 파일은 찾아서 지우겠습니다. 실행 권한을 줍니다. 새로 작성한 shell 스크립트 파일로 cronjob에 다시 등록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MySQL 혹은 MariaDB에서 DB를 SQL 파일로 백업받는 방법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SQL 파일뿐만 아니라 XML 파일과 CSV 파일로 백업받는 방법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